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등학생, 고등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업은 뭐냐? 내가 앞으로 이제 대학을 가고 그리고 사회 나가서 어떤 직업을 가지는 것이 가장 좋겠다. 그 베스트 텐, 고등학생들이 대답한 그 베스트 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고등학생들이 되고 싶어하는 직업, 가장 희망하는 직업은 무엇이었느냐? 자, 이 내용 오늘 궁금하시다면 계속 봐주세요. 네, 고등학생들이 가장 되고 싶어 했던 직업 십 위는 공무원이었습니다. 고등학생들이 너무 지금 현실적인 어, 어떤 그런 대답을 하는 것 아닌가 싶어서 참 씁쓸하긴 하는데요. 예, 십 년 전에는 고등학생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십 년 전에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겠다라고 하는 대답이 십 위였습니다. 너무나 세상이 팍팍해졌나요? 많이 이 시대가 많이 변했음을 많이 느끼는데요. 패션 디자이너가 십 위였는데 지금 공무원이 되겠다라고 대답한 친구들이 이제 십 위였네요. 자, 구 위는요, 항공기 승무원이 되겠다라고 대답한 친구들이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전에는요, 공학 관련 엔지니어가 되겠다, 되고 싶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이것이 지금은 항공기 승무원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팔 위는요, 컴퓨터공학자 또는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소프트웨어 개발자, 컴퓨터공학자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사 차 산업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고등학생들, 고등학생들이 이제 우리 나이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이미 뭐 사 차 산업이 완성돼서 그 안에서 사 차 산업 안에서 이제 살아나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뭐 이때 가장 필요한 핵심적인 기술이나 인력들이 지금 컴퓨터 공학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직업을 가지겠다라고 이제 대답한 것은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됩니다. 제, 제 입장에서는 조금 위안이 되는데요. 뭐 그건 또 제 사견이니까 어, 그렇게 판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십 년 전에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십 년 전에는 경찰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칠 위는요, 생명자연과학자 및 이런 연구원들을 이제 칠 위로 꼽았는데요. 생명 및 이 자연과학자 또는 이 이런 것과 관련된 연구원을 꽂았다 하는 것은, 아, 그나마 이 친구들이 지금 사 차 산업 시대에 생명과학과 이 자연과학 이런 것들도요, 앞으로 이제 고등학생들의 그 앞으로 미래에 매우 유망한 직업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꼭 필요한 직업입니다. 십 년 전에는 칠 위가 연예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특이한 내용이요. 이 십 년 전에는 칠 위가 연예인이었는데 지금 대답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이렇게 쳐다보시면, 확인을 해보시면 연예인은 쫙 빠져 있습니다. 십 위권 안에 연예인은 들어오지 않고 있거든요. 이 연예인의 직업이라는 것이 과거에는 연예인이 된다는 것은 이 커다란 이 방송 권력 안에서 정말 낙타가 바늘을 뚫기만큼 힘든 직업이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유튜브라든지 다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일반인들도 인기가 있고 또는 매력을 가지고 있다면 다 스타가 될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열려, 열려버린 거죠. 지금 방송인 뭐 과거의 매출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 반토막이 에스엔에스, 유튜브라든지 이런 쪽으로 다 권력이 이제 이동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방송이든 방송의 권력이 시민들에게, 시민의 손, 스마트폰 안으로 이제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지금은 이제 십 위권 안에서는 사라져 있는 것입니다. 자, 육 위는요, 건축가 또는 이제 건축 디자이너가 육 위를 차지를 했네요. 건축, 건축 디자이너, 매우 이제 매력적인 직업이죠. 십 년 전에는 어, 의사라고 대답했습니다. 자, 오 위는요, 군인이라고 대답을 했네요. 군인이 어, 희망하는 직업이다 라고 했는데, 이 군인, 대한민국 건강한 남성으로서의 의무, 어, 이것이 아닌 직업 군인으로서의 군인을 택했네요. 직업으로서의 군인을 오 위로 택했습니다. 십 년 전에는 간호사였네요. 자, 이건, 음, 지금은 간호사도 과거에는 간호사가 대부분 여성들이 가는 직종, 또 여성들만 가는 직종으로 이렇게 착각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이 의료시장 자체가 더 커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초고령 사회가 되기 때문에 이 간호 인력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요. 이 간호 인력 중에서도 좀 힘을 써야 되는 간호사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특히 노인들과 관련돼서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이런 앞으로 노령사회를 우리가 대비해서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청년 인구가 줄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베트남, 동남아 이런 쪽에서 간호와 관련된 인원들을 불러들여서 대체 간호 인력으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연간 육만 명 정도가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는데요. 이 한국도 한국에서 간호사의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외국계에서 들어오는 간호조무 또는 간호사 인력들과 함께 앞으로 상당히 수요가 많은 직업이 될 것임에는 이제 분명합니다. 자, 사 위는요, 뷰티 디자이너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뷰티 디자이너. 뷰티 디자이너라는 것은 뭐 그야말로 아름다움과 관련된 디자인인데요. 이게 뭐 헤어 디자이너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아니면 메이크업을 하는 디자이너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아니면 몸매를 교정, 보정해주는 그런 디자이너도 있고요. 이 산업의 영역이라는 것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 이 뷰티 디자이너가 사 위였습니다. 십 년 전에는 개인 사업이 사 위였습니다. 네, 삼 위는 경찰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전에는 공무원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 위는 간호사였습니다. 간호사가 십 년 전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 위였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그 내용과 동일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 년 전에 이 위는 회사원이라고 대답을 했네요. 자, 그러면 일 위는 뭘까요? 자, 일 위는 선생님, 교사였습니다. 이 교사라는 직업은 십 년 전에도 교사로 대답을 하고 지금도 교사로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학생들에게는 상당히 매력적인 직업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초등학교는 교사라고 대답한 친구들이 이제 이 등, 일 등은 운동선수였고요. 중학생도 일 등이 교사입니다. 십 년 전에도 교사, 지금도 교사. 고등학생도 십 년 전에도 교사, 지금도 교사. 이 교사, 선생님이란 직업이 일 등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과연 이 직업이 정말 이 후학, 배우려고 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열정적으로 그들에게 교육을 통해서 나의 자아 실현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저는 박수를 쳐주겠는데요. 그러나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숨어있는 내용 중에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군인, 경찰, 공무원, 그리고 교사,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직업의 안정성만 쫓는 그런 문화가 대세가 될까봐 많이 두렵습니다. 지금 중국은 한 해에 사십만 명이 창업을 하는 나라가 됐고요. 지금 대한민국은 한 해에 사십만 명의 청년이 공시족이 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어떤 나라의 미래가 있을까요? 자, 이것을 만든 장본인들은 바로 이제 우리 세대인 거죠. 우리가 이런 문화를 잘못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안정성에만 아이들에게 잘못된 교육을 시키지 않았나 하는 그런 반성들을 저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미래, 우리가 살아왔던 이 시대와는 분명히 다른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큰 소용돌이 속에 우리 아이들, 지금의 청소년들이 이제 거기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생태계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흔히 말하는 호모 사피엔스의 시대가 지나고 포노 사피엔스라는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 것이죠. 사 차 산업시대로 우리가 이제 들어가고 있는 것인데, 우리는 그 맛배기만 보는 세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청소년들 앞으로 미래에는 그들은 온몸을 던지면서 맞서야 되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살아나가야 됩니다. 자, 오늘 이 직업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직업이 몇 가지 있었죠. 컴퓨터공학자나 소프트웨어 개발자, 생명자연 과학자 및 연구원, 이런 것들은 사 차 산업 시대와 상당히 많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 많이 장려돼야 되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어떻게 보면 사 차 산업과 접목되어 나갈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우리 청소년들이 진로를 선택하고 그런 방향에서 더 고민하도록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물론 이제 뭐 저의 개인 의견입니다. 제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드리는 것이니까요. 여러분의 의견과 제 의견이 좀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 타이거가 생각하는 그런 의견이구나 라고 이제 판단을 해 주시고요. 자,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여러분의 자녀, 자녀들의 미래가 이 열 가지 안에 다 들어가는 것은 슬픈 일이겠죠. 더 많은 다양한 직종, 직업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나 오늘 여기에서 말, 말씀드린 이 청소년들 중에서 고등학생들이 되고 싶어 하는 직업, 이런 것들은 여러분께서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그 교육에 함께 고민을 해달라, 아이들의 교육에 함께 고민을 해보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이 순위가 어떻게 보면 레벨이 아닙니다. 뭐 일 등, 일 등이라고 해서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목표 달성에 가까운 이런 것들도 아니고요. 그리고 그 인생을 바꾸는 것도 아니고요. 다만 그렇게 대답을 많이 했다. 그 대답을 어, 얼마나 많이 하는 직종을 통해서 이제 트렌드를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그 생각을 살짝 우리가 엿보고 거기에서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도움을 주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영상을 제작한 것이니까요. 여러분께서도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뭐 여러분께 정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분에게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